저녁방은 싫다고.
목이 다 씹은데 나중에 새벽까지 가면 되고. 모르지 몇 톤인지. 소나 지키자. 아, 짜증나 죽겠네. 잡지를 못하겠네 고기. 아, 이 소나가 갑자기 먹통돼.
발배 올려.
70, 480, 60, 470, 430, 70, 420, 정행 390, 110, 450. 안 붙네. 정행 540, 410, 70, 310, 100, 850, 정행 880, 70, 910,
190도.
50, 560, 540, 490, 420, 70, 190. 그물에 더 붙은 것인가?
어? 오늘 참치 반경이 한 번에 양이 없어. 여기 들어도 양이 없어. 저녁방이니까 사시가 많이 될 거 아니야. 사시가 많이 될 거 아니야. 저녁방은 싫어. 저녁방은 싫다고.
레고!
올려봐. 올려봐. 한 마리 더 같이 올려봐. 그물을 잡아, 그냥 그물을 잡아.
와, 딱 코파에서 양망 목이 뻔해 보면 새벽 4시 반에, 아이고 4시 반에 고기 퍼담아갖고.
밤에 하면 저런 일들이 자주 생깁니까?
그렇죠.
왜 저래 됩니까?
안 보이잖아요. 안 보이니까. 안 보이잖아요. <laughs> 깜깜해서. 참. 저래가지고 건물 정리하는데 3일 했습니다. 하루에 1시간씩 자면서. 진짜 목이 다 씹어대. 나중에 새벽까지 가면 저러고 여기에 젓갈 매치를 고기 썩은 거 다 차버리고요.